결혼식 할 때 패스 따르고 맥주 그거 하나 해야 돼.
막걸리 넣고.
아니야, 그거는 그래.
서비스가 그런 것 같아요. 카카오. 그 무슨 표창장들이 이렇게 많아.
완전 섭섭하죠.
육수 자체가
전박한
평냉면이구나.
와,
맞아, 이렇게 나왔었어 곱빼기가.
이걸 다 먹는다고? 너무 많은데 이거.
야, 배가 더 많아진 것 같기도 하고.
뼈가 나랑 바꿔. 아니.
뭐. 자, 가봅시다.
뭐 어떡할래요? 어떡할래요?
와, 이건
와,
양이 되게 많네.
다 먹었어. 그러니까.
적당히 먹어.
빛나는 졸업장을 가진 언니.
그럼 다 좋겠다.
이상하셔 지금.